It's good to be with you today. Brother Lee, I pray God's richest blessings upon you and upon this work that you're doing for God. I want us to look at some verses of scripture in 1 Peter chapter 2. Beginning in verse 9. It <laughs> <laughs> says, But you are a chosen generation, a royal priesthood, a holy nation, his own special people, that you may proclaim the praises of him who called you out of. This out of darkness into his marvelous light, who once were not a people, but are now the people of God, have not obtained mercy, but now have obtained mercy. Beloved, I beg you, as sojourners and pilgrims, abstain from fleshly lusts which war against the soul. Having your conscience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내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시니라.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고난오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성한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에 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백성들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곳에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 있게 하신 데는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겠습니다. 세상이 보는 눈으로 볼 때는 우리는, 어, 그, 거절되고, 어, 그, 어, 아무것도 아닌 어, 하찮은 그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이 그 눈으로 볼때 우리는 약하고, 그리고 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원치 않는 그러한 위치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이 그 눈으로 볼때 우리는 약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원치 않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는가 하는 거기에 우리가 어떠한 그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만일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If we are a special people, we are here to represent an almighty God. 우리는 바로 어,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대표하는 특별한 위치에 있는 하나님의 대사인 것입니다. If I am to be special to God, then I have to obey his will. 내가 만약에 하나님에게 특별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순종해야만 합니다. I must understand that I am in charge of the greatest word that has ever been spoken. 그그 Our God said, I gave you a word that when I send it out, it will not return void. 그 하나님께 순종하고 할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그대로 증거하고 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고 성취가 됩니다. 저는 항상 하나님의 아이를 기억해야 합니다.

As anyone else is lost. 다른 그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잃어버린 것과 같이 난, 나도 과거에는 잃어버린 자요, 어, 불신자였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해해야만 합니다. I was w n d e r i n g in darkness. 어, 나는 어, 우리들은 다 각자가 그 어두움 속에서 방황하고 헤매고 어, 그 혼란 속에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 뭐 그리스도인들은 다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빛 가운데 우리는 그 영광스러운 길을 걸어가며 우리가 그빛 가운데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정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에게 대해 뜨거운 애정을 가져야 할줄 믿습니다. 내가 어둠 속에서 행하고, 내가 방황하고, 죄 속에서 살 때, 하나님께서 나를 찾으시고, 나를 축복하시고, 나를 구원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그 어둠 속을 살고, 어둠 속에서 헤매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들을, 그들에게 뜨거운 애정을 가져야 합니다. We together are a special people, or oh, there's no one else to seek. Those that are lost for our blessed Savior. 우리가 아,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한 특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 어둠 속에 행하고 그죄 속에서 방황하고 헤매는 그 어, 죄인들을 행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들에게 애정을 갖고 하나님의 그 나라를 전파해야 합니다. We 우리는 이 세상에서 혼란 속에서 방황하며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여행하는 가운데, 인생의 그 여정 가운데에서 살고 하는데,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대로 우리의 그 인생의 여정을 하지 않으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의그 육정 속에서 우리의 욕심과 그, 그 육정 속에서 우리의, 그 욕심과 그 욕정 속에서 우리의 그, 어, 그 원하는 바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복음으로부터 멀리 가는 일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도에 충실하게 따라야 할줄 믿습니다. 욕정을 제어하고 Umbley, We must u n d e That God depends upon us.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사역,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사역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그 의지하시고 의탁하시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So we seek not our own, but we seek t that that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그 육신이 즐거워하는 일을 우리가 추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을 흡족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So we need to this world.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앞에서 우리가 우리가 그 겸손하게 행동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We are not 우리는 이 믿지 않는불신자들보다 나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But 우리는, 우리는, 럽게도우리주우리그리스도리 보혈의 능력으로 그죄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는, 을 받았고 그 죄로부터 벗어났습니다. 자유로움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세상적인 눈으로 볼때 우리가 세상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Seeking the lost sheep of God for our Lord and Master. 우리 주인이시고 우리의 그리스도, 우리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해서 겸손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My good words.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할때이 아, 세상, 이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돌아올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예수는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만 하고, 기억해 하고, 이해만 하는데, 그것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반드시 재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선택하신 축복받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셔서 재림하시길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하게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여 선포해야 합니다. It is said that when the Lord Jesus Christ returned to the right hand of the Father, that the angels met him and said, "Shall we go and proclaim your word throughout the world?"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이제 어, 그 우리에게 그 어, 우리를 영접하시고 그리고 또그 어, 천사가 어, 우리에게 그 주신 명령 우리에게 그 어, 선택하신 축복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일에 우리가 혼신, 혼신의 힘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And the master said, no, I have left.

그래서 이제 어, 내가 다시 돌아와서 이제 그 어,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대로 다시 돌아와서 그리고 다시 이제는 그 어, 우리에게 어, 왕 노릇하시고 어, 우리의 주님이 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You see, the hope of the world is the Lord Jesus Christ. 이 세상의 소망과 희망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This is the good word that he's left you and I with. 그래서 하나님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실 때 우리를 제자들을 떠나셨을 때 바로 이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We must faithfully to the best of our ability proclaim this word until he comes for us, o r calls us home. 그래서 우리를 떠날 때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대로 그 말씀에 순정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실 그 순간까지 우리는 혼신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선포하고 그리스도께로 사람들을 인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And I say to the sinner, as the Lord Jesus Christ loved me and sought me when I walked in darkness in the power of sin, so my savior walks and seeks for you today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어둠 속에 방황하고 죄 가운데서 혼란 가운데서 살고 죄 속에서 파묻혀 살고 멸망을 향해서 갔을 때 나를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세주로 나를 영접하시고 축복해주신 것과 같이 지금 이 시간 또 여러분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시면 바로 그 죄를 떠나서 이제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라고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어내 마음 속에 내가 어그 어둠 속에서 헤맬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빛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가 구원받고 그래서 그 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게 되었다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So I say to my sinner friend today that h e r s just open your heart and God will take you out of your darkness. To walk in the glorious light of his word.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권하고 싶습니다. 이제 죄를 떠나서 죄 가운데서 방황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시기를 권합니다. Pray with me today. 어, 저하고 같이 우리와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Father, 아버지. take us and use us in your service 저희를 택하시고 저희를 하나님께 하나님에게 어, 드리는 그예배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n t o that sin that's just stopped in the thinking right now oh god move in h i s heart and bring him into your light 그리고 이제 오 oh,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 마음속에 오셔서 그 하나님의 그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각자의 그 마음을 열고 주님 내 마음 속에 오셔서 빛을 비춰 주시고 나의 구세주가 나의 개인의 구주가 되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In your name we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